오빠, 오늘 어디 가?
어, 나 친구 만나러.
어, 친구 누구?
아, 그 저번에 얘기했던 수빈이.
아, 수빈이 언니? 알겠어. 잘 다녀와.
응, 갔다 올게.
아, 오빠, 근데.
어?
바람피면 D지는 거야. 깻잎 떼주면 D지는 거야. 패딩 지퍼 올려주면 D지는 거야. 누가 번호 물어봤어?
저 게이예요.
누가 길 물어봤어?
私は日本人です.
여자친구 있어요?
아들만 둘입니다.
<laughs> 오케이, 합격. 오빠, 오늘 근데 너무 잘생겼다. 누가 우리 오빠 보고 반하면 어떡하지? <laughs> 아,
자기야, 진정해. 어.
알겠어. 오빠, 근데 오늘 내가 꿈을 꿨거든?
뭔데?
아니, 글쎄, 오빠가 다른 여자랑 손을 잡고 있는 거야.
에이, 그냥 꿈이잖아.